안녕하세요. 최부자 Tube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콜맨의 캠핑 그늘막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4m, 4m, 3m, 164,900원 이렇게 되고요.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마 펴기 쉽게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Easy push setup, 이렇게 되어 있고, 실제 여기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코스트코의 하늘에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 자, 멀리서 보시면 저 밑에 사각 프레임은 포함은 아니고 전시용으로 만들어진 거고요. 이렇게 안에 텐트가 들어갈 정도로 엄청나게 큰 사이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옆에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그 패스트캠프 오토 A 텐트, 요건 저번에 한번 제가 설명드렸고, 요거는 저도 샀습니다, 여러분. 괜찮더라고요. 굉장히 심플하고 펴기 쉽고 접기 쉽고, 안에도 크고, 괜찮아요. 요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끝.